지금 연신내 먹자골목에 있는 곱창 전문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집은 대박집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일대에서는 꽤 잘 되는 집이라고 평판이 나 있어요. 어, 연신내 먹자골목이 확실히 예전 같지는 않아요. 평일이긴 해도 저녁 시간인데 확실히 유동인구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어요.
안녕하세요. 외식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채널 제이아빠입니다. 어, 제 돈 내고 사먹는 대박집 탐방 두 번째 연신내 부추 곱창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집은 뭐 대박집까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연신내 먹자골목을 가보면은 예전 같지가 않아요. A급 상권에도 임대문의도 막 붙어있고 이 집은 그래도 꾸준히 손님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자, 연신내 부추곱창 출발! 저희가 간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조금 넘은 시간이었는데 어, 저희 포함 일곱 테이블 정도였었던 것 같아요. 제가 촬영한다고 말씀드리고 간 게 아니라 이제 천정 위주로 찍었는데 어, 저희가 먹는 도중에도 손님들이 꾸준히 오시더라고요. 이제 벽에 보시면 부추의 효능, 곱창의 효능 뭐 이런 것들이 막 적혀 있어요. 메뉴도 적혀 있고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이제 세련됨과는 거리가 좀 있는 대포집 느낌이에요. 자, 이제 기본 소스, 기름장, 양파 이제 이렇게 기본 세팅인데 이제 여기에 육회랑 뭇국이 기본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메인 부추곱창.
보시면 안쪽 셀프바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네, 영상이 좀 짧기도 하고 퀄리티도 많이 떨어져서 장사가 잘 될 만한 요소들을 찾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느낀 주관적인 이 매장이 잘 되는 요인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상권입니다. 야, 상권 좋아서 장사 잘 된다는 얘기는 누구나 하는 거지. 그걸 분석이라고 처하고 앉아있냐? 라고 하지 마시고 한국말은 끝까지 <laughs> 들어봐야 되는 거 아시죠? 어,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상권, 즉 역세권이라고 불리는 이런 상권은 유동인구도 많은 대신에 그만큼 임대료도 비싸요. 근데 역세권이라고 절대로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너도 나도 막 매장들이 막 밀집이 되고 경쟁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다른 곳에 가면 예를 들어서 반경 삼백 미터 안에 곱창집이 뭐 한 개 정도 있다고 치면 이런 곳에는 반경 삼백 미터 안에 곱창집이 다섯 개, 여섯 개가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람이 많아도 결국엔 우리 집에 오는 손님 자체는 많이 없을 수가 있어요. 유동인구가 많다고 해도 돈을 쓰는 유동인구는 많이 없어요. 유동, 예전처럼 퇴근길에 들어가서 아니 직장 끝나고 친구들끼리 소주 한잔 먹고 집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역세권이라고 해도 뭐 A급 B급, C급 이렇게 나뉘는데, 어, 이 매장은 지하철역에서 가깝긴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A급 역세권은 아니에요. 보시면 이제 이 부분이 A급 역세권입니다. 이쪽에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다니고 실제로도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왜 상권이 이 집이 장사가 잘 되는 주 요인이라고 말씀드렸냐? 일단 역세권에 있으면 뭐 월등히 뛰어나고 잘할 필요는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경 삼백 미터 안에 곱창집이 다섯 개 있다고 치면 조금의 차별화를 두고 조금만 특색 있게 하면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이래서 상권이 이 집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는 뭐냐? 바로 메뉴 구성이에요. 어, 메뉴판을 보시면 메뉴가 정말 단조로워요. 뭐 막창, 대창, 육회, 이제 추가의 우삼겹, 염통, 요거 다 묶으면 세트, 뭐 끝이에요. 저는 기본적으로 메뉴는 적게 가는 게 좋다는 주의예요. 뭐 백 퍼센트는 아니고 메뉴가 많아도 충분히 브랜딩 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지만 메뉴를 집중해서 줄이는 게 좋아요. 그래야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집이 차별화가 된 집이고, 그래야 이 집이 곱창이든 순댓국이든 전문화가 된 집이라는 인식을 갖게 돼요. 그리고 이 집 인테리어는 진짜 정신없어요. 약간 어떻게 보면 지저분하다고 보일 수도 있는데 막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그래도 본인의 장점을 쭉 어필하고 있어요. 이 집 이름이 부추곱창이에요. 부추 한우 소곱창. 근데 소고기의 효능과 부추의 효능과 곱창의 효능, 이런 것들을 막 써다 붙여놔요. 그리고 메뉴를 시키면 부추가 다 나와. 덕지덕지 붙어서 관계없어요. 이 집이 세련되거나 고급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클래식이든 모던이든 뭐 뉴트로 컨셉이든 뭐든 그 매장 컨셉에 맞춰서 내가 잘하는 걸 계속해서 어필을 해야 돼요. 내가 잘하는 내 메뉴, 어울리는 집기류, 네이밍 다 한 방향을 바라봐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이 아, 이 집은 뭐하는 집이다라는 게 인식이 되는 거예요. 가끔 어떤 매장에 가면 매장은 허름한데 집기류는 또 엄청 고급스러워. 아니면 매장은 허름한데 사진은 되게 고퀄리티 사진을 찍어서 벽에다 붙여놨어요. 이거는 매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곱창집이라고 간판을 걸어놓고 가보면 소고기 팔고 돼지고기 팔고 이런 데가 너무 많아요. 그 집이던 뭐 연신 이 부추 곱창이던 똑같은 곱창을 취급해도 사람들이 인식하기에 이 집 곱창이 더 좋고 더 맛있다고 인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집 곱창이 맛있다고 솔직히 생각은 안 들었어요. 서비스로 육회가 나오긴 하는데 육회도 제가 진짜 육회 매니아인데 한 젓갈 두 젓갈 먹고 그냥 안 먹었고, 블로그에 얘기를 들어보면 뭐 아, 곱창 맛 생각보다 별로였다, 기대를 했지만 뭐 실망했다라는 글도 심심찮게 볼 수 있어요. 제가 이 집의 포인트가 음식이 아니라 메뉴 구성이라고 말씀드린 것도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에 조심스럽긴 하지만 아마도 작년에 비해서 매출이 조금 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지만 작년에 올라왔던 blog 글들을 보면 육회도 신선하고 맛있다, 지금은 뭇국으로 나오는 그 기본 국이 찌개 같은 게 나오는데 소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되게 맛있더라, 이런 글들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도 뭐 원가 절감이나 이런저런 이유로 대체됐을 거고, 육회 같은 것들도 많이 안 나가면 신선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맛이 좀 떨어졌을 거고, 아마 예전에 좋은 기억을 가지고 오셨던 분들이 다시 와서 실망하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이 기본 정도를 하면서 한 방향을 바라봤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볶음밥을 주거나 뭐 술을 주거나 이렇게 하는데, 뭐 원하는 음악을 신청하면 틀어준다 이런 것도 있어요. 아마도 뭐 젊은 친구들이 많아서 에스엔에스 이벤트가 좀 활성화된 것도 있긴 하지만, 어, 메뉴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제 곱창을 먹는 사람들은 대부분 볶음밥을 하나씩은 시켜 먹어요. 어, 에스엔에스 이벤트 하는 데 같은데 보면은 뭐 올리면 음료수 준다. 음료수는 먹으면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에요. 근데 볶음밥은 기본적으로 뭐 에스엔에스에서 하나 올리는데 볶음밥 준다는데 저 같아도 할 것 같아요. 뭐 이번에는 귀찮아서 제가 안 하긴 했지만, 어쨌든 볶음밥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준다는 건 이제 에스엔에스 이벤트 참여도를 조금 더 높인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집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조금 더 잘 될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음식의 퀄리티를 조금만 더 높이고 이벤트 같은 것들도 직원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권유를 하고 매장 분위기를 조금 더 으쌰으쌰하고, 그리고 잘은 정말 모르지만 예전에 잘 나왔던 육회나 잘 나왔던 찌개 같은 것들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신다면, 물론 이제 버티는 시간이 필요하시겠지만 장사가 더 잘 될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매장을 뭐 디스하거나 까는 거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 정도의 곱창 퀄리티와 이 정도의 음식 퀄리티를 할 수 있는 곳들은 많아요. 다만 이 집은 방향을 잘 잡고 그리고 그 방향대로 잘 나아가고 있는 상황에 주변에 곱창집들이 많고 요즘에 곱창을 많이들 먹고 조금 더 차별화하고 집중돼서 어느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자, 곱창이든 아니든 내가 잘할 수 있는 내 메뉴를 집중하고 옳은 방향으로 꾸준히 간다면 대박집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인지도 있는 매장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정말 잘 되는 집, 누가 봐도 잘 되는 집을 가보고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